대한민국을 강타한 필리핀 어학연수의 붐. 어학연수 하면요, 보통 미국, 캐나다, 호주 등을 생각했는데요. 요즘 어학연수에 대해서 좀 안다 하는 사람들은 필리핀 어학연수를 1순위로 꼽는다고 합니다. 여타의 영어권 국가보다 저렴하다는 점 외에도요, 맨투맨 수업이나 맞춤형으로 수업이 진행되는 것이 1순위 요인 중에 하나라고 하네요. 어학연수생들이 공부하기 좋은 최적의 장소. 최근 이 모든 것을 충족시켜주는 필리핀 어학연수원이 등장해서요, 어학연수의 성공 길라잡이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하덴나우와 현장 속으로 함께 가시죠.
대한민국을 강타한 어학연수의 붐! 우후죽순 생겨나는 어학연수원 때문에 어학연수 가기 전부터 브레이크가 걸렸다. 그렇다면 당신이 생각하는 어학연수는?
나의 미래다.
기회라고 생각해요.
한 번쯤은 넘어야 할 산이.
새로운 나를 발견하는
되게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
남들이 다 해서 하는 그런 어학연수가 아닌 이제 뭔가 나중에 미래를 위해서, 제 미래를 위해서 한번.
나의 미래와 새로운 도전을 위한 어학연수. 어학연수 성공의 열쇠는 어학원 선택에 달렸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하지만 필리핀에만 100개가 넘는 어학원이 있다는데 어느 곳으로 가야 할지 선택하는 것부터 막막하다. 아직도 방 안에만 앉아 영어와 씨름하고 있는 당신! 이제 영어를 정복하기 위해 짐을 싸야 할 때! 차별화된 교육, 체계적인 학생관리 시스템, 신선한 바람과 친자연적인 환경을 고루 갖춘 어학원이 등장! 필리핀 어학연수를 성공적으로 이끌어줄 그곳으로 하덴나와 함께 떠나보자. 글로벌 시대에 맞게 현대인에게 영어는 필수. 영어 완전 정복을 위해 고군분투하는 사람들. 학원도 다니고 불철주야 코피까지 쏟아가며 공부하고 하다못해 노래까지 만들어서 영어 공부에 매달려도 보지만, 하지만 현실은 외국인이 영어로 길만 물어봐도 도망가기 바쁜 실정. 그래서 우린 영어 정복을 위해 어학연수를 간다.
자, 필리핀 어학원에는 총 세 가지의 특성이 있는 어학원들이 있습니다. 일반 ESL 어학원, 그리고 세미스파르타 어학원, 스파르타 어학원. 정말 여러분들한테 잘 맞을지에 대해서 선택을 먼저 하시고요. 아, 내가 이 코스에 가서 열심히 해야겠다라고 선택을 하시고 확실한 목적을 가지시고 어학원 선택을 하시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오직 영어 공부를 위해 한 우물만 파겠다는 심정으로 찾아왔다. 드넓은 대지와 친환경적인 풍경이 그대로 살아 숨쉬는 이곳은 어학연수의 꽃, 필리핀 따가이따이에 위치한 어학연수원.
1대1 교육이 한참 진행된 수업 현장. 학생들의 모습이 어느 때보다 진지하다. 이곳에선 체계적인 커리큘럼으로 각 학생의 수준에 맞는 개인 수업이 진행된다. 학생들 모두 영어를 곧잘 하는데 어떻게 어학연수를 오게 됐을까?
원래 운동선수하고 이러다 와가지고 영어 실력이 아예 없었거든요. 근데 지금 어느 정도 회화는 좀 가능한 부분이라서 예전에 비교하면 훨씬 많이 늘은 것 같긴 해요. 좀 더 넓은 곳에서 배우는 거라고 갇혀 있지 않고 넓게 퍼져 있는 곳에서 배울 수 있는 기회라고.
좀 더 창의적이고 활동적인 수업을 위해 하루 4시간씩 꼬박 그룹 수업을 갖는다. 영어 수업은 다양한 맞춤 스케줄로 나누어져 하루 12시간 이상씩 공부하게 되는데 미국계 외국인 선생님이 늘 자리를 함께 해준다. 어느 학생도 이러한 수업에 지쳐하지 않고 즐겁게 웃으며 공부하는 모습. 이들에게 영어 정복은 멀지 않게 느껴진다.
Yes, we're not really talking about bad habits. We're just talking about the fact that these students are now being exposed to English, natural English from the United Kingdom. So we're looking at a slightly different accent. And what I do is just help them to understand what it is that we're talking about. If they have any words they mispronounce, then I help them to pronounce them correctly.
이곳엔 그룹 수업 외에도 현지 선생님과 함께하는 복화 수업이 있는데 외워도 외워도 절대 외워지지 않는 단어. 현지 선생님과의 1대1 수업을 통해 재미있게 외우고 익힌다.
Word is different with F. Suffer.
이 수업은 그룹 수업과 현지 선생님의 복화 수업 중 자신이 원하는 수업으로 선택. 내게 부족한 부분을 선택하여 들으면 더욱 효과적이다. 이곳의 학생들은 수업 시간 외에는 학원의 다양한 부대 시설을 이용하면서 자유롭게 쉴 수 있다. 특히 어학연수생 전원 기숙사 생활을 방침으로 하기 때문에 가족들과 떨어져 있는 동안 서로 의지하며 공부하고 친밀한 관계를 맺을 수 있다. 잠시 공부는 접어두고 편안하게 쉬고 있는 이때
Yes, you spoke in Korean. I heard you.
난데없이 빨간 카드를 들고 들어온 선생님께 사과를 한다?
한국말을 쓰면 안 돼요, 여기서는. 예, 4시 반까지 일과 시간에는 예, 만약에 한국어를 쓰다 걸리게 되면은 JM이 와서 그 레드 카드를 주고, 원래 처음부터 레드 카드 주지 않아요. 예, 처음에는 경고를 하고 또 한 번 더 걸리게 되면은 이제 레드 카드를 받게 되는 거죠. 억울하죠, 때로는. <laughs> 나는 정말 한마디만 했을 뿐인데 걸리고, 어떤 사람은 여러 마디 했는데도 안 걸리고. 근데 뭐 어쩔 수 없죠. 저희가 만약에 시험을 쳐서 이렇게 green card를 얻으면은 이거를 삭제할 수가 있어요, 대신에. 근데 이거를 많이 받게 되면은 그만큼 나중에 갈 때 보증금도 깎이게 되는 거죠.
이곳에선 해외에서 나태해질 수 있는 학생들의 태도를 올바르게 바로잡기 위해 학생의 매니저를 두고 매일같이 출결 사항을 체크. 공부에 올인할 수 있는 학생 관리 시스템을 구축한다. 매월 2번씩 치러지는 레벨 테스트 결과를 놓고 선생님과 상담 실시.
근데 이제 speaking 보면 저번 달에 비해서 느는 게 굉장히 좀 폭이 좀 좁았다고 해야 되나? 그래서 내가 봤을 때는 조금 더 선생님들하고 얘기를 더 많이 하고 적극적으로 좀 생활을 하는 게
부족한 부분을 짚어서 설명해주고 집중 공부할 수 있는 방향을 제시해준다.
reading 테스트, writing 시간에도 선생님하고 좀 많이 얘기를 좀. 아무래도 이제 필리핀 같은 경우는 이제 공부를 하다 보면 또 슬럼프도 오고 또 공부에 좀 이제 뒤처지는 게 많이 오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체크를 통해서 학생들로 하여금 좀 더 동기유발을 시키는 거죠. 그리고 특히 이제 한국 학생들 같은 경우는 아, 이렇게 관리를 해주는구나, 이런 거를 굉장히 좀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그리고 체크를 하고 나서는 그 다음 달에 level up이 되거나 level up이 안 돼도 조금 더 부족한 점을 이제 인식을 하고 좀 더 공부를 열심히 하는 그런 계기가 있는 것 같아요.
금강산도 식후경이라고 했던가. 외국에만 나오면 유독 그리워지는 한국의 맛. 특히 엄마가 손수 지어주시는 밥 한 끼가 절로 생각이 나는데. 그런데 김치는 둘째치고 이 익숙한 반찬들은 모두 한식인가요? 학생들 너나 할 거 없이 집밥 먹듯이 잘 먹으니 어우, 나도 배고파지려고 하네.
닭볶음탕이랑요, 감자조림이랑 생채랑 이거 콩 마늘장아찌 같은 거? 네, 그런 거 나와요. 다른 큰 문제 없이요. 뭐 한국에서 지냈던 것보다 이제 더 좀 약간 여유롭고 공부하는 건 좀 힘들지만 다른 건 다 괜찮아요.
평일에 열심히 공부한 당신, 주말엔 신나게 놀며 스트레스를 풀어보자. 한국에서는 비싸서 엄두도 못 내던 고급 스포츠 골프. 이곳에선 학생이 원하기만 하면 지도 선생님들과 함께 골프 등 다양한 레저 활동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장점이다.
여가적으로 이제 뭐 수업 끝나고 이제 스트레스 많이 받고 그럴 때 이제 다른 학생분들이랑 들어와서 같이 운동도 하고 수영도 하고 되게 여가 활동하기엔 굉장히 좋은 장소예요. 날씨도 안 더운 나라고.
최적의 환경을 지닌 도시답게 시원한 바다에서 따가이따이의 자연을 그대로 느끼며 웨이크보드 등 모든 것을 최대로 즐기고 돌아갈 수 있다.
이곳에는 세계적으로 유명한 팍상한 폭포와 88 온천, 포춘 아일랜드가 밀접해 있어 큰 사랑을 받는다. 어학연수의 적! 유흥업소가 없는 친환경 도시로 유명하기 때문에 공부하러 온 학생들도 쉬는 날 술과 노는 데 정신이 팔리지 않고 건강한 취미생활을 한다. 이 어학연수원 안에 갖추어져 있는 부대시설 중 하나인 수영장. 이곳은 여학생, 남학생 모두가 사랑하는 부대시설인데 외부로 나가는 것이 불안하거나 마음에 내키지 않는 학생들이 자주 찾는다.
좋은 직업 얻기 위해서라든지 뭘 하기 위해서 되게 필요하지만은 일단은 되게 좋은 경험인 것 같아요.